속보를 좀 다뤄야 될 것 같습니다. 팔 일 오늘 오후에 갑자기 보도자료가 짠짠짠짠. 사실 이제 보도자료가 들어오기 전에 뭐 조금 전에 이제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먼저 키움 히어로즈 손혁 감독의 사퇴 가능성이 있다, 이런 이제 글이 올라왔는데, 지난 칠 일 고척 스카이돔에서 열린 엔씨 다이노스전 졌죠. 삼 대 사로 키움이 끝나고 이제 김치현 단장하고 손혁 감독이 면담을 갖고 이 자리에서 손혁 감독이 감독 사퇴 의사를 전달을 했다는 것이 키움 측의 설명입니다. 키움은 내부 논의를 거쳐서 팔 일 오늘이죠. 손 감독의 자진 사퇴 의사를 받아들이기로 결정을 했는데, 손 감독이 밝힌 자진 사퇴의 표면적 이유입니다. 자, 최근 성적 부진에 대한 책임이고, 손 감독은 구단을 통해서 최근 성적 부진에 대해 감독으로서 책임을 지고 사퇴 의사를 구단에 전달했다. 저를 감독으로 선임해준 구단에 감사하다. 기대한 만큼 성적을 내지 못해 죄송하다. 기대가 많았을 팬들께 죄송하고 선수들에게 미안하다고 밝혔다. 이랬는데, 뭐 일단 사람이 떠난 다음인데, 떠나고 난 다음에 이것이 뭐 경질이냐 자진 사퇴냐가 사실 이제 중요한 것은 또 아니죠. 예. 감독들의 사퇴에는 자진은 제가 지금까지 본 것은 정말 손에 꼽을 정도입니다. 아, 유일하게 진짜 그냥 자진 사퇴다 한 것은 작년에 김기태 감독이 거의 뭐 저 유일하다시피 해서 나머지도 자진 사퇴는 자진 사퇴하게끔 구단에서 압박을 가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예. 보통은 그냥 마지막 순간까지도 버티고 있다가 구단에서 나가세요 해서 경질이 대다수인데, 조금 복잡한 상황인데, 어, 손혁 감독 같은 경우는 좀 상황이 좀 많이 애매합니다. 애매하고 되게 불안한 상황입니다. 키움이. 하지만 지금 순위 다툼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가을 야구를 향한 상위권 순위 다툼을 하고 있죠. 지금 칠 위 현재 키움이 삼 위고 이 위와 한 게임 차, 사 위와 한 게임 차인데 지금 열두 경기밖에 안 남았습니다. 얼마든지 플레이오프 직행이 가능한 이 위로 점프가 가능한 상황이고, 이런 팀에서 감독을 경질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야구단 사장하고 감독이 진짜 감정 싸움으로 정면 충돌 또는 뭐 구단주가 그냥 에이 절대 무조건 바꿔 이렇게 하는데, 손 감독이 그래서 자진 사퇴는 약간 좀 미스터리인 측면이 맞지만 이렇게 좀, 좀 확인을 좀 해봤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손 감독이 본인이 마음이 제일 중요한데, 내가 나가라고 하니까 아이씨 더러워서 내가 그만둔다, 이것도 사실 자진 사퇴죠. 근데 만약에 이제 본인이 나가게끔 구단에서 압박을 가하는 이 부분은 좀 확인이 안 되지만 지금 손혁 감독이 연락이 없습니다. 연락이 안 되는데 좀 눈여겨볼 부분이 두 곳입니다. 두 곳.
손 감독이 우리 이제 본지 키움 담당 기자한테 카톡을 보내왔어요. 아, 보도자료에 실은 사퇴의 변 말고 그동안 부족했던 저에게 물심양면으로 도움을 주셔서 감사하다. 내가 아직 역량이 부족했고 채울 것이 많아 사퇴하게 됐다. 더 공부하며 노력하여 부족한 부분을 채우는 시간을 가질 계획이다. 그동안의 고마움 항상 마음속에 간직하겠다. 앞으로 많은 조언 부탁드린다. 당분간 몸과 마음을 추스리는 시간을 가질 계획이다. 좋은 모습으로 다시 인사드리겠다. 이제 다시 어떤 형태로든 돌아오겠다는 이야기인데, 경질된 감독들에게서 이러한 아, 취재진한테 이런 코멘트를 보낸 감독은 없습니다. 경, 감독 경질이 되면 거의 뭐 며칠 동안은 연락 끊습니다. 예, 연락 끊는데, 그리고 이번에 이제 구단의 자진사퇴 보도자료 있죠. 이 문구도 손혁 감독이 직접 자, 구단하고 머리를 맞대고 그 문구도 하나씩 하나씩 같이 좀 협의를 했다 그럽니다. 했다 그러고, 아, 이번에 이제 손혁 감독이 자진사퇴하게 된 가장 큰 첫 번째 이유는 어, 팬들에 대한, 팬들의 질타죠. 팬들의 보낸 질타. 최근에 이제 포털 사이트에 악플이 사라졌지 않습니까? 댓글이 없어졌거든요. 그러면 뭐, 뭐 질타를 받는지 어떻게 아느냐? 아, 알지요. 온라인 커뮤니티에 있고, 그리고 홈페이지, 키움 홈페이지에도 손혁 감독에 대한 불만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우리 채널, 우리 핵인싸 채널에도 많은 진짜 키움 팬들이 진짜 손혁은 뭐 역대 최악의 감독이다부터 해서 너무 초짜 냄새 나는 것이 아니냐, 이게 말이 됩니까? 뭐 주로 이제 시즌 초반에 어, 스몰 야구를 좀 많이 했죠. 좌천 야구를 좀 했고, 그리고 불펜진들 계속 일 인 이씩 끊어 던지게 하면서 좀 많이 좀 등판하게 되고, 등판을 하기 전에 조금 준비를 많이 하게 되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결과적으로 피로 누적이 됐고, 또 부상 선수는 속출을 하고, 부상자가 많이 나오니까 제대로 되지 않고, 본격적으로 지난 이제 칠 일 경기에 엔씨젠스 삼 대 사로 졌는데 한 점 차로 뒤지고 있는 구 회 말에 일 사 일 삼 루 찬스를 맞습니다. 찬스를 맞았는데 이때 손혁 감독이 또 좌타자를 놔두고 우타자인 전병우 선수를 또 대타로 기용을 했는데, 저 원종현 선수가 잠수함, 엔씨 마무리 잠수함이죠. 자, 던졌는데 병살타. 그래서 경기가 딱 바로 끝나고 말았는데, 그래서 뭐 엄청나게 질타가 나는 거죠. 아니, 변상권이라는 좌타자가 있는데 그대로, 예, 있는데 왜 여기서 우타자를 바꾸느냐. 사실 이제 이것은 감독의 여러 가지 생각이 있었겠죠. 뭐 감이라든지 그날의 경기 흐름이라든지. 근데 보통은 이제 잠수함의 좌타자, 그죠? 조금 더 좌타자가 유리한 측면이 있다. 그리고 우타자는 잠수함이 좀 약하다. 다 알지 않습니까? 근데 그것을 반대되는 것으로 갔는데 결과가 안 좋아 버리니까 비난이 진짜 빗발쳤고, 최근에 상당히 마음고생을 했고 좀 뭐 한 두세 달 정도 계속 마음고생을 좀 했다 그럽니다. 이제 그리고 이 과정에서 키움 구단은 다른 곳하고 달리 프런트하고 선수단하고 되게 긴밀해요. 흔하, 흔하게 말하는 프런트 야구를 가장 적극적으로 하는 구단이다 보니까, 그리고 코칭 스태프에도 프런트하고 이렇게 가교 역할을 하는 코치가 있습니다. 이번에 김창현 퀄리티 컨트롤 코치 같은 경우도 바로 감독 대행이 됐는데 이분이 팔십오 년생입니다. 굉장히 젊죠. 바로 그런 가교 역할을 하던 코치였죠. 그러다 보니까 감독한테, 손혁 감독한테 구단에서도 어느 정도 메시지는 갔었죠. 이런 부분 저런 부분들을 좀, 그건 뭐 조언이라고도 할 수 있고 충고라고도 할 수 있고 협의라고도 할 수도 있지만 감독 입장에서는 그런 부분도 조금 부담으로는 아마 다가왔을 겁니다. 뭐 기분이 좋게 하겠습니까? 그리고 아주 상황이 좋다 그러면 구단에서 뭐 그러진 않았겠습니다만, 그러면 왜 홍원기 수석 코치를 두고 김창현 퀄리티 컨트롤 코치가 감독 대행인가? 자, 홍원기 수석, 보통 수석 코치가 감독 대행 맞잖아요. 근데 김창현 퀄리티 컨트롤 코치가 감독 대행입니다. 키움이 신속하게 손 감독 후임으로 그냥 김창현 퀄리티 컨트롤 코치를 감독 대행으로 선임을 했는데 천구백팔십오 년생입니다. 대전고 경희대 선수 생활했고 이천십삼 년부터 구단 전력분석원, 저 프런트 생활도 경험을 했죠. 올 시즌을 이제 앞두고 선수단에 대한 이해도가 높고 데이터 분석 능력이 탁월하다고 평가해서 퀄리티 컨트롤 코치에 선임을 했는데 이대호 선수보다 세 살 어립니다. 박병호 선수보다 한 살 많은데 뭐 나이가 전부 아닙니다. 지금은 뭐 나이 어떤 이런 부분 경계선도 계속 무너져 오고 있는 상황인데 열 개 구단 최연소 사령탑이죠. 압도적인 최연소죠. 열 살 이상 어리죠. 키움 구단은 아마도 이 상황을, 키움 구단의 설명입니다. 비상 상황이다. 선수단에만 맡겨둘 수 없고 프런트도 힘을 합쳐야 된다. 그래서 이제 프런트 야구가 될지 선수단 자유를 부여할지는 고민을 하겠지만 저는 아마도 프런트 야구가 더 강화되는 쪽으로, 어, 전자 쪽으로 무게가 실린다고 보고, 이날 이제 김치현 단장이 코로나십구로 정규리그 개막이 늦어졌고 많은 부상 선수들이 나온 시즌이었지만 뭐 손 감독님 최선 다해주셔서 감사하고 잔여 경기 얼마 안 남았고 치열한 순위 다툼 좋은 성적 낼 수 있도록 현장 프런트와 소통 강화, 아, 프런트 야구죠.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야구를 통해 최선의 결과를 만들어내도록 노력하겠다 이런데, 아무튼 이제 지금 남은 시즌을 잘 마무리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어떤 구단이든지 지금 가을 야구 좀 고민하는데 감독이 나가겠다 그래도 보통은 잡죠. 나가겠다면 어떻게든 붙, 붙잡았겠죠. 그리고 키움 구단이 사실 이제 홍원기 수석 코치의 감독 대행을 생각을 안 한 것은 아닙니다. 했죠. 근데 키움 구단 설명은 그러면 수석 코치를 맡길 사람이 없다고 판단을 했다 그래요. 그러니까 컨트롤 코치는 모든 의사결정에 지금까지 참여를 해왔다 그럽니다. 스탯을 기반으로 이제 어, 팀 운영에 같이 이제 협업을 하는 그런 입장이었는데, 홍원기 수석도 아무래도 감독이 나가다 보니까 심리적으로 불안, 부담을 좀 느꼈고 참 많이 힘들어해서 본인도 조금 힘들어했는데 구단이 이제 홍원기 수석의 사퇴도 극구 말렸고, 파트 코치 있죠. 타격 코치, 수석 코치는 전체를 좀 못 본다는 뭐 그런 부분을 구단에서 조금 판단을 했고, 수석을 맡을 수 있는 사람은 홍원기 수석밖에 없고, 그래서 이제 김창현 퀄리티 컨트롤 코치에게 이제 감독 대행을 맡겼다고 하는데, 제 개인적으로는 좀, 어, 이 부분은 좀 설득력은 조금 떨어지고 납득이 조금 안 되긴 안 됩니다. 아무튼 프런트 입김이 더 강해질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어, 많은 구단에서 보통 이게 수석 코치한테 감독 대행을 맡기는 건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예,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 앞으로 그렇다면 이 감독 사령탑 교체가 키움의 남은 경기력에 미치는 변, 변화는 좀 어떤 부분이 있을까? 아, 이번 주말쯤에 이제 박병호 선수가 합류를 하게 되고, 그러면 뭔가 조금 더 팀 내에서 박병호 선수가 올해 홈런은 좀 뭐 스무 개를 쳤습니다만 전반적으로 타율도 좀 떨어지고 타격감은 다운됐지만 고질이었던 손등, 손등 이 아픔을 조금 딛고 왔기 때문에 컨디션을 좀 더 끌어올릴 수도 있는 것이고, 좋은 경기, 그러니까 큰 경기에 잘하는 선수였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반등의 계기는 지금 돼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키움이 지금까지도 사실 감독 한 명의 결정에 좌지우지된다는 그런 시스템 아니었거든요. 프런트 협업, 그 다음에 프런트 야구 이런 식으로 조금 움직였던 팀이기 때문에 큰 변화를, 큰 변화를 아마 느끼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예, 이것은 구단의 운영적인 측면이죠. 그죠? 선수단 운영. 하지만 선수들이 심리적으로 갖는 동요, 이건 완전히 다른 문제입니다. 자, 앞으로 한 몇 경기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비상 상황입니다. 그리고 저도 야구 기자를 짧지 않은 시간 동안 했지만 이런 상황은 좀 처음 봅니다. 되게 좀 황당한 일이 좀 벌어졌습니다. 자, 오늘 뭐 급하게 속보 하나 만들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